네, 장동팔님 어서오세요. 네.
아, 근데 팩트잖아, 팩트.
네, 어서오세요. 마니님.
안에 단식 농성장인데 단식하는 사람이 없어.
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
근데 딱 점심시간이 걸렸네.
처음 듣는 아이디어. 아, 나를 좋아했던 예전 나의 구독자들 다 어디로 간 겁니까, 여러분?
점심 먹으러 갔나 보지?
아, 네. 이하루님 어서오세요. 네. 김경수님 어서오세요. 네. 왜 안 들어오셨어요? 네. 서현님, 네, 부장님, NK님 어서오세요. 아까 좀 사람이
자, 뒤쪽은 이제 이렇게 보여. 노조부 2조, 3조. 자, 형님. 요렇게 들고 있으면 편해요. 이렇게. 자, 좀 낮죠? 높이가. 괜찮죠?
됐어, 됐어.
딱 놓고 이렇게 있어. 저 앞에서. 아니면 형님 이쪽으로 있어. 내가 이쪽으로 딱 들어가 있을게요. 이쪽이 잘 보이고. 이재명이 여기서 딱 놓고. 이재명이 여기서 딱 내리면 이거 딱 보고.
또 왔네요, 또. 파란색 더러우니까 공파삼.
구속영장은 찢지 마세요. 다 찢었잖아요.
주가 조작료 마취 좀 시키지 마세요.
구속영장은 찢지 마세요. 다 찢었잖아요.
자, 이 노래 한번 들어줄까, 오빠야? 야, 오빠 이 노래 하나 들어줄까? 자, 한번 들어봐.
구속영장은 찢지 마세요.
자, 이거 한번 들어봐.
다 찢었잖아요.
자, 이거 한번 들어봐.
구속 안 되는 안 들려.
둘이서 만나요, 주가 조작.
아,
살짝 꿍 통정매매.
찢지 마세요.
주가 조작이다.
찢지 마세요.
<laughs> 주가 조작.
아, 찢지 마세요. 구속영장 찢지 마세요.
12시에 만나요, 주가 조작.
구속영장 찢지 마세요.
헤이 헤이.
구속영장 찢지 마세요. 마세요.
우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녀를 와 사랑합니다.
아파요.
아이고, 12시에 만나요.
도련님 아파요.
12시 만나요. 12시.
영장은 찢지 마세요.
야, 들어봐, 오빠야.
왜?
들어봐.
그래, 영장은 찢지 마세요.
둘이서 만나요, 주가 조작.
영장을 찢지 마세요.
살짝 꿍 통정매매. 주가. 아이고, 주가 조작료 12시에 만나서 주가 조작했네.
네가 먼저 음악 틀었다. 내가 먼저 튼 게 아니다.
아이고, 용파 삼촌이 주가 조작에 맞춰서 춤을 춰줍니다.
내가 먼저 튼 게 아니다.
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
네가 먼저 뜬 게 아니다.
주가 조작료와 함께해요. 잊지 마요. 사랑해요, 주가 조작료. 네, 여기까지. 이따가 이재명 대표님
그 노래 안 들릴걸. 이재명은 이 노래를 듣고 들어가게 될 거야.
항상 얘기하지만, 아, 정의로운. 아이고, 정의가 또, 아, 오늘 또 우리 그랬어요.
이재명은 이 노래를 듣고 가겠지. 대한민국 진짜 검사.
아하.
진짜 검사. 진실만을,
자,
오로지 정의만을
아, 나 마이크 갖고 올까, 씨.
와서 지켜.